Ladies and gentlemen, we've got a special treat for you tonight. I'm gonna call my friend Ollie up here to sing for you ladies.
여기 갑니다. 우메다 엠 십육 우메다.
Ollie! Let's go, man.
글리코상 앞에 왔어요. 에스엘알 클럽의 여행기에서 봤던 그 글리코상. 와, 드디어 보네요. 일본 다 왔네 이제. 와, 좋았어, 좋았어. 어. 텐션을 더, 톤을 더 올려야 돼. 글리코상 <laughs> 앞에 왔습니다.
기내식 나오니까 굳이 밥 안 먹고 가서 커피나 빵 쪼가리 좀 먹고
전 라운지에서 먹을 수 있어.
또 놀려 먹어야지. 아니 놀려 먹어야 되는데 왜 알아?
그걸 찍어달라고 하시죠. 줄 서 있다 내려오는 장면.
뭐래? 아 뭐예요? 아,
있어요. 아, 일곱
아 그냥 서민 음식 먹지 뭘 그거 혼자 드시겠다고 그.
카드 혜택 좀 어떻게 좀 뽑아 먹으려고 했는데, 아, 아, 집에서 시리얼이라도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
십 일?
아 십일 년.
부담스러운데?
와, 근데 라운지 저 정도 줄 설 정도면 진짜 일찍 와야, 진짜 일찍 와야겠는데.
꺼진 거예요? 아, 원래는 줄이 안 서 있는 것 같은데 일곱 시에 딱 오픈을 해요.
아 그래도 지금 한 번에 들어가니까 사람 많아
아,
네, 다 한 번에 들어가니까 뭐
보다.
갱식.
인증하고 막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어떠세요?
저는 뭐 괜찮습니다.
일 번은 교토에서 한 두 군데 돌고 저녁쯤에 한 네 시, 다섯 시쯤에 노을 질 때 오사카로 다시 돌아오는 거. 이 번은 교토 가서 한 군데만 딱 돌고 일찍 넘어오는 거지. 아,
두 군데.
바로 다술?
아, 두 군데? 아, 두 군데.
네, 저도 저도.
아, 질문 하나 더. 어, 우리가 갈 장소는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첫 번째 장소는 기모노 빌리기로 했던 그 장소는 정해져 있어요. 픽스예요. 거기는 무조건 가요. 근데 두 번째 가는 장소가 은각사는, 은각사라는 데가 있고 아라시야마라는 데가 있어요. 은각사는 거기는 조금 되게 고즈넉하고 좀 조용하고 뭐, 뭐, 그, 뭐, 뭐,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죠.
어, 단풍잎 깔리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다음은
아라시야마도 저도 안 가봤어요. 안 가봤는데 거기 뭐냐면 대나무 숲이에요.
어? 어?
대나무 숲. 이런 데인데 많이 가요, 한국 사람이.
어.
근데 갈 때 어떻게 가냐. 린, 린덴 열차라고 해서 거기 특화된 열차가 좀 있어요. 보라색으로 된. 그런 열차를 타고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뭐 가는 게 있거든요.
지하철이 아니고.
지하철 아니고 지상으로. 예, 거기를 갈 건지를 정해야 돼요. 은각사냐, 아라시야마.
첫 번째 가서 거기서 이후에 커피든 간식을 먹으면서 정해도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좋았어! 좋았어! 자, 가시죠. 내가 너무 어렵게 얘기했구만. 진행시켜.
어쨌든 두 개 가는 거는 정해진 거잖아요.
힘내요. 힘내요. 아직 스케줄 하나 남았어. 힘내.
시소일 거예요, 시소.
시소가 뭐예요?
일본은 깻잎 안 먹고.
아, 그래요?
네.
어, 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시소.
향이 달라요.
깻잎처럼 생겼는데 되게 다르다 그랬어요.
향이 달라. 약간 샴푸 냄새 같은 거 같아요.
향이 달라요. 맡아봐요.
어, 그러네요. 어.
깻잎은 우리나라밖에 안 먹는데요.
우와. 우와.
드셨어요?
어?
네.
와, 씹으니까 향이 확 나.
오, 오, 맛, 맛있는데? 장난 아닌데?
어? 어? 아, 저, 저 근데 여기서 얘가 제일 맛있는데.
어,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매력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매력 있지?
헤드앤숄더의 그 맛이
뭐야?
어, 어, 맞아. 헤드앤숄더.
매력이 있어요.
뜯어서 드셔보세요.
어, 진짜 향이 고급진 향이에요.
조금만. 조금만 뜯어봐.
나중에 와가지고 아, すいません 이거 데코레이션 です 이러면
머리 감다 샴푸 입에 들어가면
씹으면 확 나요.
향이 뭐 이렇게 세게 나지?
그죠? 그냥 맡을 때보다 씹으면 확 나요.
이거 옛날에 이거 무슨 무슨 사탕인가 뭐가 있지 않아요 이런 거?
사탕이 이런 사탕이 있어요? 이 치아가요?
어디서 느껴본 맛이긴 한데요.
어, 느껴본 맛이 먹, 먹
어, 어서 어서
아, 진짜요?
내가 어, 어, 내가
뇌 어딘가에 저장돼 있는 그런 향이.
익숙한 맛이에요.
맞아요.
약간은.
먹어본 맛이에요 이거.
이런 사탕이 있다고요?
그, 그 세대만 느낄 수 있어요.
아, 아, 그렇죠. 내가 옛날에 먹었던 맛, 요즘 먹었던 맛이 아니고 옛날에 먹었던 맛이에요. 사실 우리 둘만 느끼는 거예요?
아니, 익숙해요.
아니, 저도 익숙해요, 이 향은.
그래서 거부감이 없었던 거예요.
이게 이게
그러네.
아, 그래요?
시소 맞을 거예요, 시소.
어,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는 맛.
지금 언제 먹어봤지?
아, 아, 혹시 얘네가 그 비려서 같이 줬나?
그, 그런 느낌.
여기만 있다는 거 자체가, 그죠?
싸먹으라는 느낌 아닐까요? 어? 어, 시도 도전한다, 도전.
싸먹는다고요?
아니, 이게 익숙해.
와, 이거 그냥 이 맛만 날 것 같은데? 얘가 훨씬 센데?
아, 진짜 좋았어.
시소만 드세요.
시, 시소라는 게 영어예요? 여, 영문명이에요?
모르겠어요. 아닐 것 같아.
아, 아, 어,
향이 확실히 세다. 이게 약간 이 간에, 이 간 특유의 그 맛이 있잖아요.
어.
그걸 좀 잡아주네요.
간 특유의 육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잡으라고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시소가 왜 이- 익숙한가요? 지피티한테 물어보세요. 어?
시소 캔디 쳐보세요.
아, 한 저거, 한 시소 캔디 한번 쳐, 쳐, 쳐.
<laughs>
있을 것 같아. 아, 저기 내일 그 공지가 하나가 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이기 때문에 약간의 행사가 있습니다.
<laughs> 뭐 어떤 금일봉?
어떤?
금일, 금일봉은 행사가 아니잖아요. 금일봉은 행사가 아니고.
생각하는 거.
주, 준비를 했는데 그냥 하면
연예인? 연예인 인플루언서?
나니?
네, 게임을 준비했는데 같이 게임을 해서 아, 레크레이션을 하는데
아, 레, 레크레이션.
아,
그래서 내일 간단하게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그때까지 비밀인가요?
아, 그냥 게임 할 거예요, 게임.
아,
게임 하는데 게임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상품이 있습니다.
어?
어?
와우.
대박.
상품?
어, 상품이 있습니다.
일 등 아이폰 십오.
사등까지요?
어? 와우. 목숨 걸어야 돼요.
진짜.
현장.
지금, 지금 빨리 사러 가야 됩니다.
애플 재팬. 현장 구매.
와, 아련한 표정으로 보고 계시네.
이, 이, 이건가요, 혹시? 일 등?
어, 이건가? 어, 이거, 나 이거.
전 이것도 좋아요.
아이폰 십오.
아, 삼각대면 만족해요? <laughs> 삼각대가 만족한다고? 칠 년 전 삼각대를 만족한다고?
호영이 가방 안에 있는 거 하나 고르기.
이렇게 눈 감고.
네.
호영님은
M,
저는,
안 하는 거고,
엠씨, 엠씨.
저는, 저는 이걸 주최자이기 때문에 저는 없어요.
엠씨고.
우와.
아,
그럼 무조건 없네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 등은 없을 수도 있다고.
아, 없었으니까.
신라면이라도 주세요.
가서 신라면 두 개 먹어.
개인전이면 사실상 인물 퀴즈인데. 근데 너무 어려워. 그건 너무 어려워. 인물 퀴즈는 너무 어렵지.
인물 퀴즈 재밌겠다.
너무 불리해요, 제가.
왜요?
뭐, 뭐가, 도대체 뭐가 불리한 건데? 뭘 아직 해보지도 않았는데 뭐가 불리한 건데?
제일 유리한 거 아니에요? 제일 유리한 거 아니에요?
연예인 맞추기 이런 거
어,
아, 그렇죠.
아니에요?
연예인, 연예인 잘 몰라요?
그렇죠. 어느 시대의 연예인이 나오냐에 따라.
에이, 내가 그렇다고 설마 뭐 저기 뭐 하나, 둘, 셋.
어, 진짜 몰라.
누구예요? 아사다마오?
저 잘 모르는데, 아이돌도 모르고.
그럼 사 등이지 뭐. 꽝이 되거나.
공평하게 하시겠죠.
그러니까. 시가.
물어보지 뭐 오토시 how much 이러면 되지.
그런 건 좋은데, 이게 뭐 받는 건 좋은데 그런 건
자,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계산기 켜고
얼마가 나왔는지?
いくらですか?
오토시 차지.
いくらですか?
One person?
음. 저 잘하죠. 해외. <laughs>
옛날에 해외여행.
유튜브 이거 뭐, 어?
아, 그래요?
혹시 어머니의 눈치가 오토시였나?
네, 뭐 이런 것도 당해봐야.
눈치, 눈치 가격.
응? 눈치, 눈, 눈치밥.
그런가 보다.
눈치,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래, 그럴 수 있겠다.
메, 메뉴 있잖아요.
눈치 가격.
오토시인데 시가야.
한자, 한, 한자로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줌마 기분에 따라.
아, 웃겨.
이렇게 또 문화를 알아가네. 강제 주입 당했네.
오토시. 처음 알았어요.
뭐, 이렇게 알아가는 거죠, 뭐.
제가 방금 검색해봤는데 오토시가 다른 지역에서는 치키다시라고 한대요.
아,
그러니까 어, 처음에 깔아주는 그 비용.
아, 아까 그 가게에서도 사장님이 스키다시
쓰기다시라 그랬어.
아, 그,
아, 맞아요.
맞나 보네.
아, 어쩐지 너무 잘 나오더라.
아, 좋은 곳이구나, 그랬지.
그래, 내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다 했어.
공짜인 줄 알았지.
가게. 공짜로 그렇게 정성 있게 그렇게 주구나.
당신은 일본을 무시하지 마라.
미국엔. <laughs> 어, 길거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배터리가 닿는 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오, 이 디즈니 샵이 있어요. 가볼게요. 음, 음, 음. 남자애들이 좋아할 만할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언맨. 버즈. 버즈 여기. 버즈가 있습니다. 버즈. 우디. 또 이게 얼만가요? 얼만가요? 사만, 사만 원, 사만 원 정도 되겠네요. 야, 어, 불 들어오네요. 불. 이건 뭐지? 뭐지? 아, 이거 텀블러. 텀블러입니다. 음, 지금 로키. 오, 오, 이거 되게 신기해요. 음, 미키가 이만 원? 음, 사진에 그냥 담는 걸로. 음. 아, 장사가 잘 됩니다. 장사가. 엘사죠, 엘사. Let it go. Let it be? 아, Let it go. 이런 곳은 애들하고 오면 다 털려요, 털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와, 애들이 일 층보다는 개인적으로 좀 흥미가, 제 흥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어떻게 있어요, 여기? <laughs> 열심히 콘텐츠 만들고 있는데.
맞죠? 그래요?
어디 가실 거예요, 이제?
저요?
어. 음. 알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어, 스파이더맨? 애 엄마가 이런 거 싫어하는데. 너는 한 사, 오만 원 하겠지? 응, 오만 원 하네요. 이런데 몇 번 다녀보면은 대충 가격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나가볼게요. 디즈니 돈 잘 버니까 내가 안 사도 잘 먹고 잘 살지. 산리오가 어, 일 분 거리네요. 어딘지 못 찾겠어요. 너무 많어. 지나친 건가? 지나친 건가요? 이쪽이 아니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아, 길 건너, 길 건너네요. 산리오 갤러리 왔어요. 산리오. 여기는 산리오 왔어요. 여기는 어, 제 카메라에 담겠습니다. 제 카메라.
애플페이 안 돼요?
애플페이는 안 돼요.
아, 저 쪘네.
저 동전 있어요.
돼, 돼요?
제 계산하고 좋아요.
오, 된다. 오, 오, 된다.
이건 아니야.
현지인들이 신기한 척.
아니, 음료수 하나 <laughs> 뽑으면 그렇게 대단한 일이야? 이러면서.
사기였네.
커피?
락에너지.
핫식스.
<laughs> 그러니까 에너지 드링크 맞네.
핫식스에 약간 좀 체리 맛이 좀 더 나는, 체리콩 맛 나는 느낌?
아.
어,
그런 거 말하고 표정 지어주면 안 돼요? <laughs> 좀 찍게. 리액션 해줘봐요.
어, 얼마? <laughs> 어렵네요. 아, 체리 고급진 표현 요즘 오미자.
오미자?
거의 오미자 차 느낌. 호영님 맛평가 궁금해요.
아니에요. 얘가 얘가 이십원
아, 이거 그건데. 병원 가면 주는 사탕 맛인데. 애들 병원 가면 주는 사탕 맛.
어, 어, 뭔지 알, 그 엄청 작은 거.
어.
아, 완벽합니다.
어.
뭐 아는 맛이에요? 맛이 있어 없어?
괜찮아요.
아 그럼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네네. 아
맥주를 부르는 말. 슬라임. 와, 건강식.
맛이 안 나지?
고소하게 마지막에 고소한가요?
맛이 잘 안 나요.
되게 비린내 이런 건 안 난다는 얘기네. 아까 뭐 먹었어요, 돼지? 이거 먹었어.
아니 아니요. 바질 만든 슬라임.
튀긴다. 이거요.
이런 경기 들어와요.
맛있다. 난 좋아. 끝맛이 간 그 향이 나긴 하는데, 와 이거 이거 입 씻는 거 아니고 그냥 아니 입, 입 헹구는 게 아니고.
바로 바로 이
한국 거는 약간 좀 짜기만 한데 음. 얘는 약간 고소하면서 그 뭔가 깊은 맛이 치고 올라오는 게 있어요. 어? 아이, 안 온다.
결국은 쿠시카츠는 먹는구나. 아,
맛있어요?
가지의 식감이, 네, 식감이.
장난 아니야?
들어갔습니다.
아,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이렇게 조금씩 먹을 수 있는 게 메리트다.
아니 그거 말고 다른 말로 해줘요. 뭐 싸다구로 때렸는지 안 때렸는지.
전혀 안 돼.
<laughs> 전혀 안 돼요.
저평가됐어. 국물 마셔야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소리도 낼게요.
너무 인위적이에요.
이 느끼함을 파가 잡아줘요. 이 파가 들어있는 데 이유가 있어요. 간장을 넣어서 또 괜찮은 것 같고, 팽이버섯의 그 식감이 있죠? 오독오독오독 오독 하면서 이렇게 네, 괜찮아요. 하지만 양은 적다.
맛있는데요?
맞죠?
음, 맛있어요.
네, 저평가됐다.
아, 너무 저평가 아니에요?
아, 상업 유튜버들 정말 당연할 수가 없네.
국물 국물 국물.
달콤한 솜사탕 같은
아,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그 저희 고대 국물 먹을 때
설레이는 포근한
어,
감기는 맛 있잖아요.
너의 미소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거 압축한
아, 진짜 배우님은 표정으로 진짜 알 수가 없구나.
수줍게 흥얼거린 너의 목소리 내 마음 속에 번져만 가네.
역시 표정이 없어. 됐어, 합격.
I'm in love with you. Are you in love
엄마야? 그거 있잖아요. 오코노 오코노미야키 같은 거 먹으면 그 위에 바다로 먹고 같은 그 묘한 그 혀, 혀 위에 얹어지는 그게 있어요.
음.
식감이.
더 많은 날들이
어, 웃을 게 없어, 웃을 게 없어.
어묵 중에 최고 부드러움을
와, 이봐, 이봐, 이봐. 이 표정으로 알 수 있어.
진짜 맛있어. 그냥 식감이
아, 진짜?
최고 부드럽고
식감이 맛있어요.
어.
국물을 제일 많이 빨아. 어묵계의 무 같은 느낌.
음, 짜다, 짜다.
거치겠니?
에?
먹음직스럽게.
아니, 언제 먹어요?
구도가 너무 진짜 이거 유튜브인데?
이거.
음.
오? 오! 응, 응.
엄마. 베이컨이 치고 들어와.
친구들아, 어딜 쳐?
이 마늘.
입안을 쳐.
소송채가 베이컨의 향이 싹 퍼져요.
아삭아삭아삭. 맛 표현도 잘하시는데. 아이, 아이, 아이,
와.
와. 붕어, 붕어. <laughs> 귀여워. 왜 납작해?
맛이 엄청 많아요.
붕어빵이에요?
붕어빵인데 한국 붕어빵이 더 맛있어요.
아,
한국 붕어빵이 더 쫄깃쫄깃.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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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압.
두 개만 사길 잘했네요.
<laughs>
<laughs> 맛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두 개만 사길 잘했다.
아, 그렇죠. 아,
맛있네,
더 사 먹을 용의가 있어요? 아니면 없어요? <laughs> 똑같은 느낌이구만.
먹어볼만해요.
다들.
전 이걸 먹.
붕어빵이 더 낫다. 그만 찍으시죠. 꽉! 편집 감당 안 되겠는데요, 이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찍은 거보다, 그러니까 내가 찍은 거보다 성재님이 엄청 많이 찍어가지고,
소스, 소스 출연한 것도 이거 일인데 큰일 났네.
예. 내가 눈이 퀭해서 해서 오면 아, 밤새도록 편집하고 있구나 생각하세요.
음. <laughs> 네.
다들 다들 즐거워해서 다행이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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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녹화 버튼 안 눌렀어요?
눌렀습니다.
오, 양한기를 알았다.
본인 본인이요. 안 보이네 여기.
아, 그러게? 모엠을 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네, 형님. 오, 이쪽으로 가요.
교토 국립대학 한국사 검색하면 나오는 사진 스팟이 있는데 이 스팟 장면도 많이 그래서 사람들 요 장면이 그 교토 검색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장면. 좋아, 다시 오, 육, 칠, 팔. 좋아. すいません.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한 방에 찍어줄게요. 자, 이쪽으로 자, 이쪽 보세요. 하나, 둘.
Take my hand tonight, let's not think about tomorrow. Take my hand tonight, we can find some place to go. 'Cause our hearts are locked forever, and our love will never die. Take my hand tonight, one last time. Take my hand tonight, let's not think about tomorrow. Take my hand tonight, we can find some place to go. 'Cause our hearts are locked forever, and our love will never die. Take my hand tonight, one last time.
아이차다이.